오늘 전부라는 제목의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지난 1절부터 15절에 이어서 16절 오늘 말씀을 주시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평강을 제시한다. 이게 지난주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시대와 마찬가지로 거짓 평강을 외쳤습니다. 잘 될 거다. 아무 문제 없다. 이 또한 지나갈 거다. 이렇게 말했지만 그것은 다 거짓이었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평강은 있을 수 없습니다. 회개는 돌이킴인데 오전에도 나누었지만 어디로부터의 돌이킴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지점으로부터의 돌이킴이 회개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십시오가 회개가 아니고 하나님의 진노의 지점으로부터의 돌이킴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지점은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것만 얻으면 이 땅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입니다. 이 땅에서의 안심, 안정, 만족, 영광과 명예를 내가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의 돌이킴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게 아닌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나오는 눈물마저도 온전한 회개일 수 없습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서 안심으로 찾으려 했던 모든 것에서 돌이켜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안심이고 나의 영광이고 나의 명예라는 사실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살 유일한 방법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특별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진정한 평강으로 가는 길이 무엇인지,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만이 진정한 평강의 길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선한 길이 어디인지 생각하고 그리로 가라. 그러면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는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게 말씀을 주셔도 그들은 그 길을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것을 여전히 전부라고 여길 뿐이었죠. 지금 시대와 그러고 보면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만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은 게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은 우리를 보고 야, 니네는 어떻게 그렇게 믿냐? 라고 질문하죠. 이게 아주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게 궁금하죠. 하나님께 지음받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 있을까? 한 배에서 나온 자녀들이 뭐 여러 명이라고 해요. 근데 그 중에 누구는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하고 섬긴다고 하지만 누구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게 뭐 어떻게 됐길래 그렇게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대는 우리 보고 이상하다 그러거든요. 야, 니네 어떻게 하나님을 믿냐? 근데 그게 너무 이상한 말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있죠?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너희의 살 길은 무엇인지 말씀을 하셔도 그들은 그 길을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그저 전부라고 여길 뿐이었죠. 그것만 얻으면 평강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게 건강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관계일 수도 있고 혹은 어떤 직장일 수도 있겠죠. 다만 그들은 눈에 보이는 대로 믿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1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하나님 없음을 죄라고 하는데 그 죄로는 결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하나님 없음이 죄인데 죄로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까? 죄가 하나님 없음인데요. 하나님과의 끊어짐, 그 생명으로부터의 끊어짐이 그 자체로 형벌이죠. 그게 재앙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를 묵상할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모든 말씀을 사법적인 판결이 아니고 부모의 눈물의 애원이고 간절한 호소다. 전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쭉 재앙 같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눈물이고 부모의 간절한 호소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웃어넘겨도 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법적 판결보다 더 무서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법적 판결은 그냥 벌 받고 끝나는 거겠지만 이거는 끝내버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법적 판결은 못하겠으면 끝내버리면 됩니다. 죽어버리면 됩니다. 혹은 처벌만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드라마에서도 죄수들이 그렇게 당당하게 구는 이유가 자기는 처벌받았다, 그럼 막 당당해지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처벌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법적인 처벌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모든 게 다 끝납니까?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사고가 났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었어요. 그럼 그 사람은 뭐 몇 년 뭐 살든지 어떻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있었던 게 내가 처벌받았으니까 없는 일이 됩니까? 안 그렇죠. 그 사람은 이미 죽었는데요. 누가 누군가에게 깊은 상처를 주어서 하여튼 어떤 처벌을 받았어요. 처벌 마땅히 내가 받았으니까 끝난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 마음속에 있는 어떤 상처, 그 마음속에 있는 어떤 응어리, 이거는 누가 해결해 줍니까? 전 재산이 50만 원인 사람의 그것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 겪은 일들과 상처가 어마무시한데 그 50만 원을 훔친 사람은 고작 50만 원을 훔친 것에 대한 처벌을 받을 뿐이죠. 그건 법적으로 맞는 행위라고 할지 모르지만 모든 사람에게 50만 원이라는 크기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처벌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돌이킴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냥 사회에서 정해놓은 양형 기준으로 처벌을 받으면 끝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를 보상과 심판으로 이해하는 게 뭐가 문제냐면, 하나님은 모든 처벌에 대해서도 처벌을 위해서 처벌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쭉 나누겠지만 남유다를 처벌하시거든요. 바벨론을 통해 완전히 나라가 망하게 하십니다. 그럼 끝나는 건가? 안 그렇습니다. 그들이 잘못했으니까 그들을 고생하게 하기 위해서 처벌하시는 게 아니고 돌이킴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이키기 전까지 끝이 없는 거죠. 여러분, 그게 무시무시한 겁니다. 기독교를 보상과 심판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관계 속에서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해야 됩니다. 무시무시한 겁니다. 기독교는 잘한 사람에게 상 주고 못한 사람에게 벌 주는 그런 어떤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 삼으시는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똑같이 말씀을 드리면, 기독교 신앙은 잘한 사람에게 상 주고 못한 사람에게 벌 주는 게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삼으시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것만 우리가 잘 정리하면 기독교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사실 되게 쉬워집니다. 근데 이거를 잘 못 이해하니까 율법이 자꾸 나오고 상벌이 나오고 막 자꾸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잘한 사람에게 상 주고 못한 사람에게 벌 주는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독교는 뭐라고요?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삼으시는 문제라고요. 그래서 불 가운데도 지나가게 하실 수 있고 물 속에도 빠뜨릴 수 있는 거예요. 홍해 앞에도 세우시고 무시무시한 일을 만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을 사람들이 되게 따뜻하게 이해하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은 되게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그럴 만큼 내가 너 끝까지 쫓아간다. 내가 반드시 너를 내 자녀로 만들 거다. 이 말이거든요. 무섭죠. 내가 너 무조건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따게 할 거다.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무서운 말이죠. 금메달 따니까 아싸 좋아요 막 이렇게 생각하지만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한 말입니까? 그래서 너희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단순한 처벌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마저도 모든 것을 감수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끝낼 수 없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죠. 그래서 사랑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은 오랜 견딤이다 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일부러 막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려고 그런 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얻으시는 모든 과정을 사랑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를 얻으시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뺀질거리니까 우리를 찾아다니는 게 너무 힘든 거죠. 끝까지 하여튼 우리를 이렇게 잡아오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오랜 견딤이죠. 끝내 얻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입니다. 예레미야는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말씀하시는 게 맞지만 동시에 어떤 겁니까? 내가 거기까지 견디겠다, 내가 그것까지 감수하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다짐과도 같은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 진짜 잔인해, 하나님 너무 무서워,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초짜요, 너무 하수입니다. 안 그렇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다짐이라니까요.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얻으시기 위해서 어떤 것까지 감수하시기로 했는지를 성경, 구약 성경을 통해 계속 보여주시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엄청 깊어요. 그래서 그들에 대한 죄목, 그들의 죄에 대한 처벌이 목적이라면 만약에 너 잘못했다, 너 죄수였다, 너 이제 멸망하면 된다, 이렇게 끝나면 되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계속해서 너 왜 그랬냐, 너 진짜 어쩌려고 그러냐, 제발 다시 잘 좀 해라, 이런 말들을 끊임없이 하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18절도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경고를 뭐하러 합니까? 그냥 죽여버리면 되지. 안 그렇습니다. 근데 19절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 얘기를 뭐하러 하냐고요. 돌이키라는 거야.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습니다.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설명을 쭉 하세요. 설명을 쭉 하세요. 사실 죄에 대한 대가라면 누군가가 말하는 것처럼 그러면 굳이 긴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계산만 하면 됩니다. 너 그때 어떤 죄 지었지? 몇 년, 뭐 어떤 죄 지었지? 죽음, 사형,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 그래요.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죄로 인한 결과는 뭐고 저 죄로 인한 형벌은 뭐고 그렇게 안 합니다. 긴 설명을 하시는데 그 이유는 지금이라도 돌이키라는 거고, 그렇게 못한다면 형벌을 받는 중에라도 돌이키라는 거고, 그것도 안 된다면 형벌 이후에라도 돌이키라는 거죠. 돌이킴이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유일한 목적인 거예요. 잘한 자에게 상 주고 못한 자에게 벌 주는 게 그래서 기독교가 아닌 겁니다. 기독교를 그런 식으로 율법적으로 얘기하는 건 기독교를 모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욕해도 그렇게 모욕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을 고작 그런 분으로 말하다니 막 화가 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네. 잘한 자에게 상 주고 못한 자에게 벌 주는 게 아니고 돌이키라는 건데, 형벌이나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끝내 얻으시겠다는 겁니다. 어떤 상이나 벌이 주어진다면 그것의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돌아오라는 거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게 유다 백성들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 감수하실 작정이셨지만 유다는 내가 할 일을 했기 때문에, 아까 오전에 나눈 것처럼 난 도덕적으로 아무런 하자가 없으니까 나는 멸망하지 않아, 난 죄짓지 않았어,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나는 잘못이 없으니까 망하지 않아. 이게 유다가 생각했던 전부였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다가가시는데 그들은 너무 형식적인 관계로, 형식적이라는 게 뭡니까? 뭐 십계명 뭐 어겼어 안 어겼어, 뭐 이런 식으로, 잘못했어 안 했어, 이런 식으로 따지는 거죠. 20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는다. 여러분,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가지고 왔답니다. 왜 가지고 옵니까? 성전이 거기 있으니까. 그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했고 예배 행위가 실제로 이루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고 우리는 예배를 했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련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걸 다 했으니까 우리 할 일 다 했어. 이제 하나님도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들의 안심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야, 누가 너한테 향품을 요구했냐? 누가 너한테 번제를 요구했냐? 나는 그런 게 아니라 너를 원한다. 내가 번제를 요구했다면 그것도 너를 얻기 위해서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 잘 알아듣게 되시기를 원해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주 신앙을 어떤 법칙 정도로 여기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기독교적인 몇 가지 규칙을 잘 지키면 내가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주일 성수고 뭐 헌금이고 봉사와 여러 가지 사역이겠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 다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목적 삼아서 그런 것들을 요구하십니까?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기를, 그렇게 우리의 하나님과 우리의 삶을 함께 고민하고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만 번제, 우리로 하면 뭐 여러 사역들, 봉사, 헌금, 주일 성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있는 또 하나의 함정은 완전히 반대되는 경우입니다. 이 동전의 양면인데 어떤 분들은 반대로 얘기해요. 꼭 이거를 뭐 해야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까? 라고 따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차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들을 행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그것들을 행해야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 아니고, 그거는 우리 모든 고백이 거짓말이라거나 쇼라거나 하나님을 속이기 위한 말이 아니었다는 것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그 야고보서에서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전에 자주 들었던 예죠. 뭐 사랑한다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입원했어. 남자친구라 그러면 좀 그렇죠. 여자친구가 입원했다고 할게요. 여자친구가 입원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저는 여자친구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근데 뭐 아무 관심도 없고 연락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말로만 매일 나는 너를 위해 뭐 세상 뭐 별도 따다 줄 수 있어. 뭐 이렇게 말만 해요. 여러분, 그거는 사랑하는 겁니까? 빨리 헤어져야죠. 평생 그럴 거예요. 평생. 그게 뭐예요? 사랑하면 별을 따다 준다고 말할 게 아니라 뭐라도 갖다 주고, 그게 정상이잖아요. 이게 공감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조권사님 생각해 보세요. 조미영 권사님, 누군가가 은수를 사랑한대요. 누구예요? 아니에요. 근데 <laughs> 누군가가 은수를 사랑한대요. 근데 말만 해, 맨날. 권사님 만날 때마다 그 남자가, 그 서모성 같은 애가 와가지고 권사님 저는 은수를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요. 말만 해요. 그러면 권사님 계속 만나게 하실 거예요? 아니래. 아니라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게 우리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는데 아무런, 하나님 진짜 사랑해요. 하나님 진짜 사랑하세요. 나는 4대째 기독교 집안이에요. 그래요. 아, 그래요? 하나님 사랑하세요. 우리 집안에 뭐 장로님 몇 명이고 목사님 몇 명이에요. 아, 그래요? 하나님 정말 사랑하세요. 나는 주일 성수를 해요. 아니, 하나님 사랑하세요. 난 헌금해요. <clears throat> 하나님 사랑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그건 당신이 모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몰라요. 하나님도 당신이 하나님 사랑하는지조차 모른다고. 그래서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죠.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해요. 그러므로 나는 괜찮아. 이게 동전의 양면으로 같은 말인 거죠. 물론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말에 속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말에 속죠. 우리가 거창하게 말하면 그게 내 진심인 줄 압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우리 시간과 물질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언제나 걱정이 앞서고 무서워하면서 스스로의 고백을 보면서 나는 정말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 라고 스스로의 말에 속는 경우가 너무 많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말에 담기지 않는다고 늘 말씀드리는 게 그겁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온전히 가게 해야 한다는 거죠. 온전히 내어드리셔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그거는 전혀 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너무 마땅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예수님의 피로 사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인정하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유다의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유다의 함정이라는 건 우리의 봉사와 사역과 기독교인들에게 요구되는 일들을 행한 것으로, 그러므로 나는 할 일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함정 말입니다.
나는 도덕적인 문제가 없고 누군가에게도 기독교인으로서 욕먹지 않으므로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라고 생각하는 그 함정 말하는 겁니다. 반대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삶을 드리면 되지, 실제적인 헌금이 왜 필요하냐? 봉사가 왜 필요하냐? 사역을 왜 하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이 땅에 취하지 않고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합시다. 내 삶은 주의 것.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 후렴 다시 한번 합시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하나님, 이 땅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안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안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행하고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에게 말한다고 해도 믿음으로 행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들의 가정을 돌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있는 많은 성도들의 평생의 기도 제목일 텐데 하나님, 우리 자녀들, 사랑하는 가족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앞에 항복하게 하시고 예수를 믿어 구원 얻는 놀라운 은혜가 이번 2023년 5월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함께 예수 믿고 함께 구원 얻는 주의 놀라운 가정들 다 되도록 이 가정의 달에 우리들의 가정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많은 어르신들 허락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힘을 주시고 늘 안전하게 하시고 특별히 총명하게 하셔서 복음을 온전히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모든 어르신들로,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복된 어르신들, 복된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우리 성령의 교통인도 역사 위로 함께 하심의 은사가 이 시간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주님, 내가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어디가 돌이켜야 하는 지점인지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로 다시 돌립니다. 고백하며 돌이키기를 소원하고 주 앞에 우리의 전부를 내어드리기를 결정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자녀들 위에, 그들의 생업과 가정 위에, 사랑하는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